아, 이제 봄 되면은 원피스 입기 너무 좋잖아요. 원피스를 입기 시작하면은 다른 옷이 어, 안 입게 된다니까요. 너무 편안해서. 얘가 밑부분에 M자가 이렇게 싹 들어가 있잖아요. 요거 때문에 인기가 많은 옷인데, 자, 밑단 얘는 이렇게 살짝 V로 들어가 있어요. 프라다 원단이 원래 살짝 차가운 원단이잖아요. 근데 프라다 원단 중에서도 완전 차가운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살짝 따뜻한 느낌이라서 지금 봄, 가을에 입기 너무 좋아요. 사이즈 얘도 칠십칠까지 충분히 가능하세요. 칠십칠? 사실 요 정도면은 팔십팔도 가능하시긴 한데 지금 제가 입었을 때 요 정도거든요. 정강이 정도? 그래서 저보다 키 작으신 분들이 입으시면은 주름 있는 데까지도 충분히 수선 가능하니까 한 이십 센티미터까지 수선 가능할 것 같아요. 검정색이야 늘 스테디니까 깔끔한 그 느낌으로 어, 늘 이렇게 입으시는 거고.